안녕하세요. Alexa Scent의 Alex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올린 조말론 총정리 영상에 이어서 제가 생각하는 조말론 향수 탑쓰리를 알아볼 예정입니다. 이 리스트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며 향과 유니크함을 베이스로 작성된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올린 조말론 브랜드 소개 영상이나 아니면 총정리 영상을 보고 오신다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탑쓰리 소개에 앞서 제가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향수가 있는데 바로 이 사쿠라 체리 블라썸입니다. 이 향수는 이름 그대로 벚꽃처럼 순수하면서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가진 향수인데요. 향을 맡아보면 가볍고 은은한 꽃향기가 정말 매력적인 향수로 제가 정말 좋아했던 향인데 이 향수가 한정판으로만 판매를 했던 향수라서 이제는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 아쉽게도 탑쓰리에는 들지 못하고 이렇게 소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위는 조말론 특유의 깨끗함을 잘 표현한 향수인 바질 앤 네롤리입니다. 이 향수는 싱그러운 바질과 부드러운 네롤리의 조화가 특히 매력적인데 향을 맡아보면 기본적인 향이지만 독하지 않고 깨끗한 느낌이 워낙 강해서 향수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깨끗하고 은은한 네롤리와 머스크의 향이 남는데 향이 워낙 깔끔하고 깨끗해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지속시간이 두세 시간 정도로 매우 짧은 편인데 조말론 특유의 짧은 지속력이라는 고질병이 잘 드러나는 향수 중 하나입니다. 바질 앤 네롤리는 굉장히 단순하고 직관적인 향이지만 향이 워낙 깔끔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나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향수입니다. 특히 바질의 싱그러움이 향을 좀 더 상큼하게 만들어줘서 여름에 항상 손이 많이 가는 향수입니다. 마지막으로 향도 정말 좋지만 향이 워낙 부담없이 가볍고 독하지 않기 때문에 조말론이나 향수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입니다. 이 위 향수 역시 싱그러움이 돋보이는 향수인데요. 바로 Wood Sage and Sea Salt입니다. 이 향수는 바닷바람이 떠오르는 시원함과 소금의 짭짤함이 적절하게 섞여 정말 유니크한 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향을 맡아보면 전체적으로 살짝 musky한 향에 싱그러운 세이지의 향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소금의 짭짜름함도 느껴지지만 비슷한 향을 가진 힐리의 셀 마린이나 아니면 프로푸뭄 로마의 아쿠아디 살레보다는 좀 더 짭짜름하기 덜하기 때문에 좀 더 다가가기 쉬운 짭짜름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시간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무난한 편이며 잔향으로는 산뜻하면서 은은한 musky 향이 마치 살냄새처럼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Wood Sage and Sea Salt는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는 백사장보다는 좀 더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오는 바닷가를 표현한 향수입니다. 그리고 우디향을 가지고 있지만 매우 가볍고 깨끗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가가기 쉬운 중성적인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향수에서 개인적으로 잔향을 정말 좋아하는데 세이지의 허브향 같은 향이 사그라들고 머스크의 향이 올라오면서 마치 샤워를 갓 하고 나온 듯한 개운한 살냄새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가볍고 기분 좋은 우디향을 찾으신다면 이 Wood Sage and Sea Salt를 추천드리고요. 여담으로 조말론의 향수는 아니지만 지속력이 더 좋고 좀 더 시원하고 짭짜름한 바다향에 가까운 향수를 찾으신다면 앞서 소개한 힐리의 셀 마린이나 아니면은 프로푸뭄 로마의 아쿠아 디 살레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조말론 향수 중 넘버원은 바로 Intense 라인의 Myrrh and Tonka입니다. 이 향수는 조말론 정리 영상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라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향을 맡아보면 전체적인 향은 이 검은 보틀에서 알 수 있듯이 좀 더 다크하고 묵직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말론 향수답게 굉장히 자연스럽고 나름대로 향을 가볍게 표현했기 때문에 독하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향수에서 가장 많이 느껴지는 노트는 myrrh와 tonka bean인데, myrrh는 기독교와 연관이 많은 향유인 만큼 신성하면서 미스테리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myrrh가 살짝 유황 같은 느낌이 있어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tonka bean의 부드럽고 달콤한 느낌이 myrrh의 향을 싹 감싸주면서 향을 좀 더 풍성하고 섹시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시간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로 보통의 조말론 향수보다 뛰어난 지속력을 가지고 있으며, 잔향으로는 신비로운 myrrh의 향과 그리고 부드러운 tonka bean의 향이 만나 미스테리하지만 다가가고 싶게 만드는 그런 마성을 지닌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Myrrh and Tonka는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든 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 향이 tonka bean과 합쳐지면서 굉장히 섹시한 느낌을 주는 향수입니다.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조말론 향수들 중에 가장 반응이 좋았던 향수인데요. 다만 따뜻하고 무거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가을이나 겨울에 사용하는 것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myrrh의 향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다행히 잔향에서는 많이 톤 다운되고 그리고 tonka bean의 부드러움과 달콤함이 같이 올라오면서 대중들에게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향수는 향도 향이지만 조말론답지 않은 지속력과 그리고 유니크함 때문에 만약에 이 향수를 다 쓴다면은 다시 재구매할 의사가 있을 정도로 제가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물론 같은 Intense 라인 중 Oud and Bergamot이나 아니면 Dark Amber and Ginger Lily도 정말 괜찮고 유명한 향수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Myrrh and Tonka가 향도 유니크하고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비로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향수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를 믿고 이 향수를 구매하라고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한번 꼭 시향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조말론 향수 top three를 알아보았는데요. 조말론의 경우 향이 굉장히 직관적이지만 스펙트럼이 넓은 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름만 보고 싫어하실 것 같은 향도 어떤 노트와 섞였는지, 그리고 어떤 향수와 combining을 했냐에 따라서 완전히 색다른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또한 제가 소개한 향수들 말고도 좋은 향수가 정말 많기 때문에 조말론 향수는 정말 매장에 가셔서 시향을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